유에스비 연결하는 곳이 있어요.
아, 네. 걷다가. 네.
여기하고 컴퓨터 연결하면 이 안에 있는 그 고기 뭔지 확인할 수 있는데, 길이가 유에스비 짧으니까 노트북 같은 거 쓰셔야 될 거예요.
네네. 유에스비 그냥 메모리로 꽂아도 돼요?
메모리는 쓰면 메모리가 우선 작동해요. 여기 안에 있는 게 작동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유에스비 메모리 꽂아서 쓰시는 건 권장드리지 않고, 노트북에 얘를 연결한 다음에 노트북에 있는 파일을 넣거나 여기 있는 파일을 뺄 수가 있어요.
아, 네.
컴퓨터 가
그 꽂을 때는 그럼 보이스에 꽂아요?
여기 피씨라고 되어 있는.
피씨에다가?
그래서 이 케이블로 쓰시면 되는데 이게 짧아서 여기서는 되질 않아요.
네네. 아,
이거 노트북 하나, 노트북 하나 준비해 주세요. 설명해 드릴 테니까.
아. 그럼 보이스는 언제 쓰는 거예요?
보이스는 따로 장비를 쓰실 때 쓰시는 거고, 여기 유, 요거는 이제 그냥 유에스비 연결하면 유에스비가 우선 작동을 해요.
아,
안에 있는 작동, 작동하는 게 아니고.
아. 그러면, 네.
여기 지금 코로나 같은 거 이런 거는 여기 입력해 놓으면 돼요.
네네네, 그런 거.
그냥.
아이고.
이 소리 크기 조절하는 거고요.
네, 네,
요거 아웃풋이 켜져 있어야만 작동되고요.
네, 네,
꺼져 있으면 안 나가요. 다른 건 뭐 이건 수동 조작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컴퓨터를 하면 되니까 요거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네,
소리 크기 조절, 요거는 켜고 끄고, 위에 건 켜지면 안 됩니다.
네, 네,
요거 나가면 이렇게 하고요. 되셨어요?
네,
그럼 이걸 먼저 설명할게요.
네,
이건 제가 이렇게 할게요.
네,
처음부터 이거 뭐 프로그램 여는 거는 열었으니까 알 거고요. 어, 여기 보면 요거는 새 파일 작성이고, 요거는 저장된 거 여는 거고, 요건 저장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얘는 뭐냐?
불러오기.
어, 아니, 다른 이름으로 저장.
아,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건 프린트일 텐데 프린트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장비 설정인데 요건 설정 다 해놨어요.
네,
config 가면 여기 뭐 컴포트 일로 돼 있는 거, 패스워드는 제가 안 넣었어요. 넣지 마시고, 요거는 현재 시간 맞추는 거.
아, 음,
요걸 누르시면 맞추다가 나오잖아요.
네,
컴퓨터에 있는 시간이 여기가 표시가 돼요.
네,
업로드하면 컴퓨터에 있는 시간이 장비로 지금 전송이 되는 거고, 다운로드 누르면 장비에 있는 시간이 현재 나와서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시간을 맞추시려면 이 컴퓨터 시간이잖아요.
네,
시간을 변경하시려면 컴퓨터 시간이 임의, 임의로 변경하시려면 컴퓨터 시간을 변경하셔야 돼요.
네네.
그리고 이제 요거 업로드하면 시간 끝난 거고요. 중간에 작동되는 걸 확인해 보시려면 시간을 변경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아홉 시 십삼 분인데 열한 시, 열한 시 종을 들어보시려면 테스트 해보려면 열한 시 변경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때는 이제 이 시간을 변경해가지고 그 장비보다 한 일 분 전으로 돌리면 일 분 있다 시종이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확인하게.
장비에서도 되죠?
장비에서도 되는데 요즘은 전부 컴퓨터를 쓰세요.
어.
이거 한번 익숙해지면은 장, 장비 버튼 안 눌러요.
아, 그래요? 네.
버튼 안 누르는 게 아니라 버튼 누르는 걸 잊어버려요.
네.
이게 쉽기 때문에. 이거 시간 맞추는 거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새로운 십오 입력하는 것. 여기 위에 럼프로 돼 있으면 일정한 간격으로 쭉 바뀌는 시간을 한꺼번에 입력하는 거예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오전 여덟 시부터 어, 뭐, 오후, 어, 네 시까지, 네 시까지 일정한 간격으로, 예를 들어 한 시간 간격으로 바뀐다 그러면 육십 분이겠죠.
네.
육십 분 안 되니까 여기가 요 옆에가 일 분으로 바뀌고 한 시간으로 바뀌고 공공 해놓으면 한 시간 간격으로 쭉 바-, 시종을 칠 때 이렇게 놓고 여기 멜로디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멜로디 곡번호를 몇 번 쓸 건지
스- 들어보는 건 어떻게 해요?
들어보는 거는 여기서 플레이를 하셔도 되고 컴퓨터로 노트북을 하다 보면 여기서 그냥
네. 이게 들어보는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들, 들어보질 못해요.
아,
여기 컴퓨터에 받아가지고 노트북으로 하시는 게 편한 게 뭐냐 하면 여기서 장비를 조정해가지고 나가게 하면은 저기 학교에 다 나가야 되잖아요. 컴퓨터에서 이걸 하면 여기서만 들어볼 수 있-, 있어요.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네.
네.
여기 어? 뭐야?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곡번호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켜질 곳, all이냐, 일 학년만 켤 거냐, 이 학년 켤 거냐, 전체 다 켤 거냐, 이걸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한 다음에 여기 에이디디를 누르면 쭉 생깁니다. 음. 쭉 생기죠, 이렇게.
네.
쭉, 그, 여덟 시, 한 시간 쭉 생기잖아요.
네.
이렇게 생겨서 이제 그 데이터 파일이 작성됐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한 개짜리 학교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시간을 바꾸면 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열 시 뭐 오십오 분 있네요. 뭐 한 사십 분. 그 다음에 다른 종 치겠다. 그러면 종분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all이면 all, 지정, 지정 한 군데 끌 수 있고요. 에이디디 하면 하나 또 생깁니다. 그게 생기잖아요.
음.
그럼 파일 쭉 하루씩 작성했을 거 아니에요. 매일 이걸 다 하루씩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카피를 하시면 됩니다. 카피.
음.
카피를 다 금요일 걸 기준으로 전체를 다 하-, 하든가 아니면 지정요일, 특별한 날 이렇게 하든가 이렇게 가지고 오케이 하면은 각 요일에 이게 생겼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추가하려면 요일별로 시간 늘어나는 같-, 공통적일 때는 그대로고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 이게 됐으면 이거를 저장을 하시고 save as 요거죠.
네, 네, 네,
여기에 폴더를 지정해서 한 군데 십오 폴더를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그래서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장비로 보내시면 됩니다.
네네. 음,
Transmit 해가지고 여기에 다 보낼 것인지 전체 보낼 것인지 특정 요일을 선택하시든지 이렇게 아니면 뭐 하루씩만 보내실 것인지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선택한 다음에 업로드 하게 되면은 저 장비로 다 전송이 됩니다.
음, 네,
그리고 다운로드 하시면 select all 해가지고 다운로드 하시면 지금 현재 십오 개에 있는 내용이 일로 전송이 돼요. 지금 현재 그 예, 다운로드 하면 비어 있는 걸로 표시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다운로드 하면 설명드리기가 간단하죠. 쉽죠?
네.
듣기 전까지는 <laughs> 모르셨을 거예요.
보이스 뭐 폴더 같은 거에다가 제가 원하는 파일을 넣어놓으면은 저게 트랙 지정돼가지고 되는 거예요?
그, 거기는 보이스를 지정하지 않고 그냥 멜로디로 바로 될 거예요.
아, 그럼 멜로디 폴더에다 넣어놓는 거예요?
아니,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아, 네, 죄송해요. 제가 죄송해요. 아기가 집에 있어가지고 <laughs> 마음이 급해서.
음, 아니, 시, 시, 설명 길지 않아요.
아, 네.
한 십 분이면 끝나요.
네네.
애기가 몇 살이에요? 몇 개월 됐어요?
이제 사십일 개월인가?
사십일 개월? 사십일 개월만 돼도 괜찮네. 우리 딸내미는 지금 육 개월, 칠 개월째 들어가는데.
아, 그거보다는 훨씬 괜찮긴 하죠.
<laughs> 그것도 둘이에요.
아,
예.
쌍둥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대박.